차단의 주문, 결계의 주문. 이거지, 이거. 옛날 호버 스킬. 받는 타격의 40%만큼. 차단, 결계, 천족마족, 마족, 천족. 그리고 속박의 주문. 이거 쓰면은 주변의 애들 다 스킬 안 나갔잖아요. 맞죠? DP 4000, 재사용시간 10분. 속박의 주문. 파상격, 열파격. 오두의 약속은 뭐야? 30분 동안 공격을 할 때마다 5%의 확률로 자신의 정신력을 회복합니다? <laughs> 이거 누가 써? <laughs> 부동산님 들어가세요. 총명의 진언. 파티원들의 정신력을 32만큼 회복합니다. 진언, 총명의 진언. 그리고 방패 진언. 그리고 보호의 진언. 모든 속성 방어 증가. 그리고 강격쇠. 기력재생. 기력재생도 안 줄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마력회복 있네요. 마력회복. 스티그마 1610 회복. 와, 필멸강타 이거 그림 멋있다. 재사용시간 60초. 그리고 소생의 주문. 승리의 진언? 야, 승리의 진언 이거 뭐야? 오랜만에 들어보는데 엄청. 승리의 진언. <laughs> 보호진 보라색깔이네. 케이의 주문. 십자방어. 재사용시간 30초고 1회네요. 1회. 1회 막아주는 거. 강화진언. 뭐야, 강화진언이 있어요? 이게 있나? 기절저항가 500 증가한다고? 기절저항가 500 증가하면 큰데? 그래도? 정확의 진언. 물리치명타 45만큼 증가. 이때 물치가 45가 컸나요? 왜 이렇게 낮은 거 같지? 45? 45. 본섭 생각해서 그런가? 45 증가. 바람의 약속. 추가 타격. 병력쇠. 이거 데미지 스킬이고, 암격쇠 재사용시간 60초. 지금 본섭에 없는 스킬 위주로 좀 볼게요. 마력의 진언. 마법 증폭력 40 증가? 마법 데미지도 증가시킬 수 있는 스킬이 있었네. 진언이. 마력의 진언.
마법 적중이랑 마증 증가. 그리고 신속의 주문 재사용시간 10분. 아까 그 차단도 10분이었나 혹시? <laughs> 여러분들? <laughs> 신속의 주문 10분. 오랜만에 본다. 우와, 쿨 졸라기네. 수호성의 이중갑옷급인데? 10분. 진짜 생각 잘해서 써야겠다 이거. 차단도 10분, 신속도 10분. 타격세는 그 본섭에 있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안 봤는데 보여드릴까요? 타격세 재사용시간 12초, 4초 기절. 근데 이거는 일정 확률로 걸리는 거서 무조건 걸리는 게 아닙니다 이거 타격세. 그리고 질풍의 주문 재사용시간 30분이 아니네, 60분이네. 재사용시간 60분입니다. 60분. 5분 동안 공속 20%, 이속 20%. 아이고. 고치? 뭐야, 고치 이렇게 생긴 건데 고치 어디 갔어요? 꼬치, 아, 꼬치 여기 있다. 아, 발음 조심하세요. 고치입니다. 고치. 고추라고 하면 안 돼. 자, 고치는 재사용시간 10초. 이거 계속 해야 돼요 호법님들. 이거 끝날 때마다 눌러줘야 되는 거 알죠? 파티원의 마법 증폭력을 15초 동안 100만큼 증가, 명중 100. 야, 물리공격력을 20%만큼 증가한다고요? 와, 이거 근데 잘하는 호법성 한 명 있으면 파티쟁 진짜 좋겠다. 이거 하나만 잘 써도, 고치만. 고치 물리공격력 20%만큼 증가하면은 이것만 잘 써줘도 20% 증가하면 엄청 큰데, 거기다 진원까지 있으면은 퍼센트 더 올라갈 거고. 집중 방어, 무기 방어 증가? 호법이 그래서 파티쟁이는, 그러니까 파티쟁, 솔쟁은 솔직히 별로일 것 같고요. 호법은 파티쟁. 그래, 경로 주문 이것도 있었구나. 자신의 물리공격력을 30분 동안 15%만큼 증가. 하지만 그동안 회복 스킬의 시전 시간이 20%만큼 증가합니다. 시전 시간이. 힐 스킬이 겁나 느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전 시간이 길어져서. 맞아요. 그리고 아, 보호진 있다. 맞다. 보호진. 이게 DP가 아니고 일반 스킬이었어요. 재시전 시간이 2분. 2분, 2분. 10초. 그리고 타격의 30%만큼 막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와, 이거 생긴 거 오랜만에 보네. 유스티엘의 보호. 30초 동안 물리공격력을 100%만큼 증가합니다. 신성력 200, 2000. 재사용시간 1분. 1분마다 쓸 수 있어요. DP만 있으면은. 공격력 100% 증가. 그래도 유스티엘의 보호를 키고 있을 땐 무서웠지. 유스티엘의 보호랑 바축 키면은 이때만.